클린트 이스트우드 그 부인이 전 부인이 살아가지고 파스타 파스타 거기 그 집에서 밥을 먹고 했었습니다.
예, 예. 아,
<laughs>
세 배 강력한.
부동산 서비스.
팀하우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팀하우스의 백창권 리얼터입니다.
안녕하세요. 팀하우스의 설동원 리얼터입니다.
네. 네, 오늘 이 동네 어딘지 좀 설명 좀 해주세요.
한국 분들이 또 워낙 좋아하시는 동네.
네, 또 관심이 제일 많은 동네 중에 하나라서 오늘 또 선택한 건데요.
그쵸. 프레이저 하이츠.
프레이저 하이츠.
네.
네, 아주 조용하고 어, 고급스럽고 부티나고 제가 이 동네마다 이렇게 제가 잠깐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급스럽고 부... 네, 그러면은 한번 가볼까요?
네, 그럼 프레이저 하이츠 먼저 오늘 가고 이따가 또 플리우드에 대해서 제가 잠깐 설명드릴게요.
네. 플리드드. 네.
네, 가시죠. 프레이저 하이츠 하면 제일 중요한 길이 백육십, 백팔, 백십, 백십이 이렇게 계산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저희가 지금 나가고 있는 이 길이 백팔하고 백육십 만나는 곳이고 여기 왼쪽에 있는 데가 프레이저 하이츠 세컨더리예요.
네.
바로 건너면 상가가 바로 있으니까 아무래도 여기가 제일 살기가 좋겠죠.
네.
백육십에서 왼쪽은 어, Dogwood란 학교, 그리고 이제 요쪽 여기 바로 뒤에 가면 얼마란 학교가 있고 저 오른쪽에는 프레이저 우드라는 초등학교 세 개가 있어요.
네. 네.
여기는 정말 나가자마자 하이웨이이기 때문에, 물론 랭리도 그게 좋죠. 여긴 나가자마자 하이웨이이기 때문에 그게 정말 정말 이 동네에서 정말 플러스라는 거 아시면 될 것 같고요. 아, 이 동네가 생각보다 살기 좋은 이유는 이렇게 학교랑 상가가 다 조그맣게 있어서 웬만한 애들 십오 분에서 이십 분에서 다 고등학교까지 걸어올 수 있어요.
네.
그래서 걸어갈 수 있다는 장점과 또 남들이 이렇게 많이 몰라서 잘 들어오지 않아서 좀 다른 데보다 좀 안전하고 좀 cozy하다라는 느낌, 그게 또 장점이 아닌가라고 생각합니다.
음, 네. 네.
지금 첫 번째 가는 집은 저희가 가진 listing인 집이고요.
네.
도그우드에서 가깝고 standard한 프레이저 하이츠 하우스. 그게 뭐냐면은 프레이저 하이츠 standard라는 게 일, 이 층 집인데 들어가서 왼쪽에 living room이 크게 있고 약간 천정이 높아요.
그쵸.
그거 아시죠 뭔지?
그쵸. crawl space고.
그리고 예, 그리고 오른쪽에는 dining room이 있고 들어가면 부엌이 있고 왼쪽에 family room이 있는 아주 standard한 그런 집이고요.
네. 네. 음, 그냥 전형적인 프레이저 하이츠의 동네 모습이네요. 네.
네, 여기 저희 listing이고요.
네. 땅이 지금 칠천백 정도, 땅이 이제 칠천 좀 넘고요.
네.
그다음에 건평이 한 이천칠백이 조금 넘어요. 그러니까 되게 typical한 그냥 프레이저 하이츠의 이어우 연식에 삼십 년 조금 넘은 집의 그런 스타일이라 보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driveway 길고 뒤에 마당도 있고 일, 이 층으로 나뉘어서 이제 딱 요런 typical.
네. 네. 네.
가격은 지금 일 점 육구구 예, 지금 냈는데
동향이고요. 그리고 일단 요 동네가 학교 가깝고, 예, 그리고 뭐 아까 봤던 거기까지 다 걸어갈 수 있거든요.
지금도 스쿨버스 막 지나가네요. 예, 예.
프레이저 세컨더리까지.
네.
그래서 뭐 제가 말씀드린 그 사각형 안에 들어오는 그런 좋은 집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쵸.
네,
자, 그러면 또 다음 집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백오십육에서 백육십사까지가 사실 제일 좋은 동네라고 설명을 들었지만 예외가 있어요.
네.
그게 뭐냐면 퍼시픽 아카데미라는 학교 때문에 그래요.
네. 그렇죠.
굉장히 커리큘럼이 좋고 거기가 이제 초등학교서부터 고등학교까지 다 이렇게 연결이 돼 있기 때문에 똘똘 뭉치고 걔네 졸업해서도 서로 좋은 데 들어가면 지 친구도 다 데리고 가요.
네. 네.
미국으로 데리고 가고. 제가 지금까지 프레이저 하이츠에서 팔았던 listing 중에서 제일 하루 만에 팔았던 동네가 다 그 동네예요. 입학을 허가할 때가 사월에서 오월 그 사이인데 그때 딱 학교, 그게 학교 되면 바로 집이 그냥 깎지도 않고 묻지도 않고 바로 산 사람들이 있다는 소리는 결국 그만큼 학군이 중요하다는 얘기고, 우리 애들 다 졸업했는데도 아직도 이렇게 학군을 따지는 이유가 아, 다 나중에 집 팔 때 집 팔기 쉬운 동네가 바로 그런 동네라는 걸 여러분들 설명드리고 싶어서 이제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네. 네. 음.
제가 살았던 집이 지금 기억이 잘 안 나네. <laughs> 너무 오래전이라서. 어.
지금 너무 죄송해요. 지금 뒤에서 지금 피디가 한숨을 쉬고 있네요, 지금.
<laughs> 아, 드디어 생각났습니다.
네.
예, 요, 요 집이에요. 요 집.
네, 네.
예, 요 집이에요. 굉장히 코지하고 좋죠, 동네가.
네.
예. 그리고 학교 바로 길만 건너면 프레이저우드, 그리고 백육십사로 바로 어, 하이웨이 빠질 수가 있어요.
네.
그래서 굉장히 위치적으로 좋았고, 그래서 요 동네가 이제 제가 살았던 이 동네가 여기서 제일 좋은 동네라고 <laughs> 보시면 돼요.
네. 네. 와, 집들이 여기는 무슨 영화에 나오는 그런 집들 같아요.
여기 베버리 힐스 같이 이렇게 뭔가 좀
예, 예.
음.
이렇게 좀 좋은 집들만 모여 있는 딱 그런 느낌 나긴 하네요.
그렇죠.
예, 그리고 여기에 옛날 클린트 이스트우드 그 부인이, 전 부인이 살아가지고 가끔 <laughs> 클린트 이스트우드가 와서 저쪽에 아까 지금 망한 파스타, 파스타 거기 그 집에서 밥을 먹고 했었습니다.
<laughs> 전부인이요. 아, 지금 부인 아니고 전부인. 네, 네. 아,
<laughs> 저희가 가는 길은 이제 백육십팔이라는 길이고요. 이 동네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 층으로 된 스탠다드한 집이 백오십에서 한 백칠십 그 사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네. 네. 조금 뭐 reno돼 있고 하면은 한 백팔십 정도까지도 올라가고.
네, 예, 예, 예. garage 세 개, 땅 만 이천에 집이 한 사천오백에서 오천오백 사이면은
네. 네. 이백을 전후로 시작을 해서 이제 쭉쭉 올라간다고 봐야 되겠죠.
예, 이백오십 정도까지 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네. 넘는 것도 있는 것 같아요.
그쵸? 예.
네.
요게 왼쪽에 보시는 이 공연장, 공연장이 있어서, 어, auditorium이 있어서 여기, 여기, 여기.
네. 공연장. Auditorium.
그래서 이제 사실은 애들 졸업할 때, 홀리크로스 졸업할 때도 여기 와서 졸업식을 했어요.
음.
그만큼 여-, 여기가 굉장히 잘 해놨고 정말 추천하는 학교입니다.
음.
네. 지금 학교 안에 들어와 있는데 보이시나요? 저 이 view도 좋고 얼마나 좋아요.
음. 음.
산 딱 보면서 공부할 분위기 딱 나잖아요. 그죠? 일단은 들어가려면은 목사님의 굉장히 강력한 레퍼런스 <laughs> 레터가 필요하고요. 그 학교에서 평점이 얼마인지는 보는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엔. 그리고 인터뷰가 굉장히 중요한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여기가 이제 바로 오른쪽으로 내려가면, 예, 예, 요거 하나, 저쪽, 이, 아, 저, 두 번째 거, 어, 예, 예, 천사백 정도짜리가 있고, 천육백짜리가 있고, 천팔백에서 천구백짜리가 있어요.
여기가 타운하우스 새로 생긴 거죠? 네. 하나 처음 거, 여기 두 번째 거, 그리고 지나서 하나 소방서 지나서 한 군데 더. 네. 네.
아마 백만 불서부터 시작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좋은 거는 다 이제 garage 안에 집에 이제 차가 들어오고 프레이저 하이츠 가깝고 바로 내려가면 백칠십육이라서 하이웨이 타기 좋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자, 이제 밴쿠버 중앙 장로교회가 이제 보이죠. 그리고 여기를 건너가면 바로 공항 가기도 편하고 저쪽 리치먼드 쪽 가기도 편하고 다 이제, 예.
그쵸. 그래도 그쵸.
자, 지금서부터 이제 저희는 플리우드 쪽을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네.
예, 플리우드는 어디냐면 백육십으로 쭉 내려오면 바로 플, 플리우드거든요.
그러니까 하이웨이를 기점으로 이쪽은 프레이저 하이츠, 이쪽은 플리트우드라고 보면 넓게 보면 그냥
네. 네. 그렇죠. 저희 그 첫째가 홀리크로스 다니다가 자기는 공립학교 <laughs> 다니다가 플리우드 세컨더리 가서 저희가 또 그쪽으로 이사를 간 거거든요.
네. 네.
거기 학교가 어, 생각보다 공부 잘해요. 육십삼 등이에요. 엘리트한 사람들이 있는 동네라서 저희 동네 그 주변 사람들 보면 시청에서 뭐 굉장히 높은 폴리스 쪽에 일하시거나 변호사분이거나 약사시거나 그런 분들이 좀 주로 살았기 때문에 저희 집 주변에 공원이 세 개나 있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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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제일 좋은 거는 이제 곧 어, 스카이트레인 생긴다는, 예, 그런 거가 장점이 있어서 봐주시면.
스카이트레인. 그렇죠. 네. 한국 분들이 또 써리 좋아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골프장이 좋은 데가 많잖아요.
네. 네. 네, 그렇습니다.
써리 골프장 있고 또 노스뷰 골프장 있고, 예, 어, 길포드도 있고 길포드 골프장도 있고 여가를 즐기기에는 좋은 것 같아요.
아, 노스뷰 너무 좋죠. 예. 또 길포드 쪽에 그것도 있잖아요. 예. 예, 길포드 그 맞은편에 또 있어요. 그럼요. 요 동네가 정말 좋은 거가 백육십팔로 쭉 가면 바로 하이웨이 빠질 수 있고 성당 가깝고, 그리고 또 밑으로 쭉 가면 하, 저기 사우스 서리까지 바로 그냥 안 막히고 갈 수 있는 길이에요.
네. 그쵸. 네.
그래서 여기를 잘 모르시지만 이 써리 사는 분들은 여기를 장-, 굉장히 잘 사용합니다. 동네 딱 들어가시면 굉장히 아, 아늑하고 좋은 동네라는 걸 바로 느낄 수 있어요. 여기가 이제 새로 지은 집들이 이제 이쪽에 있고요. 이쪽 오른쪽으로도 좀 다, 다 새, 새 집을 주고 있습니다.
네.
네, 저희 집 리스팅 잠깐 설명해 주시죠.
네, 지금 저희가 가지고 있는 리스팅 중에 하나인데요.
네.
와일드우드 플레이스라고 동네에선 그래도 나름 누-, 유명한, 예, 그런 주택 공간이에요.
음.
약간 고급스러운 약간 이런 동네라서 이제 집을 보시면 일단 사이즈가 어마어마하죠.
음. 네, 땅이 일단 몇이에요?
그쵸.
땅.
땅이 만 사천백오십칠.
네.
땅이 이제 엄청 크고 그린벨트고, 그리고 건평이 사천이백육십, 방이 여섯 개고 화장실이 다섯 개고요.
네. 뒤에가 또 그리고 그린벨트예요. 네. 네. 사 년 전에 완전히 다 renovation 된 집이고요. 지하실에 두 개 entrance가 있고 두 개 화장실이 있어요. 그래서 하나는 legal suite이 있고, 아직은 legal suite이 아니면 싱크가 있기 때문에 금방 또 하나의 스위트를 만들 수 있어서 두 개의 스위트이 들어올 수 있는, 정말 지하실에 두 개 화장실 있고 두 개 entrance 따로 있는 데가 없거든요.
네, 두 개 렌트. 네.
정말 아, 어, 그 굉장히 그런 게 조, 좋은 집입니다.
새로 짓는 집들 아니고서는 없죠. 네.
예.
맞아요. 가격은 이 점 이구.
가격이 얼마예요? 너무 싼 거 아니에요?
네, 네.
<laughs> 프레이저에서 요 가격이면 이렇게 큰 거 못 사거든요. 그래서 사실은 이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게 프레이저
네. 땅이 이게 이 이 점 이구가 싸다는 게 아니라 땅이 만 사천에 이 정도 지금 사이즈인데 그 가격이 싸다고 <laughs> 하는 거죠.
음. 음. 그렇죠. 어, 왜냐면 이, 이 땅의 이 사이즈라면 프레이저에서 이 가격이 나올 수가 없거든요.
네. 네.
근데 사실 여기서 백육십팔로 가면 바로 뭐 십 분밖에 안 걸리는 거리인데 요 정도 요렇게 좋은 동네가 요 정도 정도의 가격이 있다라는 걸 또 보여드릴 수 있어서 또 좋고요.
그쵸. 네. 그쵸. 네.
하여튼 여기가 저희 리스팅이고요. 이제 또 제가 옛날 살았던 플리우드 동네 또 다시 가서 또 저희가 그쪽 동네 학군이랑 뭐 지역 동네 왜 살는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가보시죠.
가실까요?
이제 여기가 백육십팔 하고 이제 조금 내려가면 프레이저 하이웨이가 만나는 동네인데 이쪽이 팔십이거든요. 요 왼쪽으로 가는 게 거기에 이제 타운하우스가 두세 개가 뭉쳐 있어요.
네.
이 층으로 올라가지 않고 일 층에 master bedroom이 있고 그렇게 좀 크게 거의 한 이천육백 정도 되는 스퀘어 피트 되는 그런 타운하우스가 있어서 단층은 아니에요.
네. 네.
이 층도 있고 지하실도 있는데 들어가자마자 master bedroom 일 층에 있어요. 좀 나이 드신 분들이 retire해서 집 팔고 <laughs> 이쪽으로 많이 오세요. 층계에 대한 그런 부담감이 없어지기 때문에, 그리고 생각보다 가격도 비싸지 않아서 어, 은퇴하시고 좀 큰 집에 살면서 하이웨이 가깝고 좀 조용한 동네 살고 싶다 그러면 이쪽에 아까 말씀드린 그런 타운하우스 찾아보시는 것도 좋은 것 같고요.
음. 음.
여기도 마찬가지로 백육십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백육십에서 이쪽이나 저쪽이냐에 따라서 학군이 또 달라지고, 백육십으로 가면 커뮤니티 센터, 그리고 파크이 바로 들어가자마자 보이거든요.
네. 네. 그쵸. 다 있죠.
그리고 거기서부터 쭉 팔십이 가를 끼고 굉장히 좋은 타운하우스들이 많이 있어요. 폰도라사라든지 오크트리라든지 또 뭐,
주위 저 친한 분들이 거기 많이 살아요.
아, 그래요? 예, 예,
그래서 자주 가는데 되게 좋아요. 이게 큼직큼직해서 일, 이 층인데 굉장히 뭐 basement 있는 것도 있고요.
예, 예, 예.
근데 double garage고 막 집 같은 타운하우스.
정말 집 같은 타운하우스예요. 예, 그리고 바로 애들 학교 다 걸어갈 수 있고 공원 걸어갈 수 있고 또 거기도 없는 거가 없어요.
네. 네.
프레시마트가 정말 좋거든요. 슈퍼마켓 되게 좋아요.
네.
뭐 티디뱅크 있죠, 스타벅스 있죠, 로얄뱅크 있죠, 씨아이비씨 있죠, 비엠오 있죠. 거의 없는 은행이 없을 정도로 다 있고, 조금 더 편리한 것들이 더 많이 주변에 있다라는 거가 굉장히 살 때 도움이 많이 됐던 것 같고,
네. 한국 분들도 여기도 많이 살잖아요.
네, 한국 분들이 많이 있고, 그래서 네, 이제 여기 쪽이 여, 여기 들어오는데 공식 웹사이트에는 이쪽으로 나와요.
네. 여기에 이제 여기 들어오는 거죠. 네.
그리고 이제 여기 오른쪽에 보이시는 게 제가 말씀드린 커뮤니티 센터랑 라이브러리가 있어서 정말, 어, 애들한테 너무 좋고, 여기 요 공원이 이제 저희가 살살이 됐고 이렇게 그래 됐던 데고, 게이트 있는 한국 분들이 좋아하시는 요 폰도라사 가는 이 타운하우스고요.
네. 그렇죠. 네. 네. 네.
저기 바로 키-, 조금만 가면 지금 학교 표지판 보이시죠?
네.
예, 예, 거기가 이제 초등학교고요. 그리고 요거는 여기도 한국 분들이 많이 사셨는데, 아, 베란다. 베란다라는 타운하우스고, 여기도 십, 한 이, 삼 년 됐거든요. 이제 한국 분들 많이 사시고 좋아 인기가 많았던 타운하우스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래서 팔십이 가, 팔십삼 가까지는 주로 타운하우스가 많고, 이제 제가 살던 그 팔십 가 거기서부터는 이제 타운하우스가 없고 하우스라고 보시면 돼요.
네. 가격도 많이 오른 것 같아요. 이게 사이즈에 비해서.
왜냐면은 이만한 사이즈가 <laughs> 이제 없거든요.
그쵸. 예.
<laughs> 이제는 만들려고 그래도 이만한 사이즈가 없어요. 그래서 그런 것 같고, 예.
뭐 여기는 나오면 바로바로 팔리고.
여기서부터 제가 하우스라고 했잖아요. 그죠?
네.
그래서 이제 여기 백육십인데 이쪽에 있는 집들이 이제 인기가 좋은 게 하이 스쿨을 바로 걸어갈 수가 있어요. 요 밑에 되면 이제 또 view가 나오는 집이 또 있거든요. 그래서 그 동네가 또 인기가 있고 약간 내려갔어요.
네.
그래서 그 view가 있고 좀 차들이 없고 좀 큰 집들이 많아서 요 집 정도 또 인기가 많고, 여기 오른쪽에 있는 공원이 플리우드 파크라는데 굉장히 커요. 그리고 이제 애들이랑 산책 그 공원 피크닉 가기 되게 좋은 거고, 그래서 여기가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플리우드 파크 세컨더리 스쿨의 학교 운동장인데 어마어마하죠. 예. 이제 처음 다시 팔십이 가로 다시 왔고요. 그 여기 이제 쭉 가다 보면 오크트리라고 있어요.
네.
거기 한 천팔백 스퀘어 피트랑 이천 스퀘어 피트가 있거든요. 지하실이 없고 정말 집처럼 딱 밑에 모든 게 다 있고 이 층에 방만 세 개 있는 어, 제가 제일 좋아하는 타운하우스가 여기 오른쪽에 있습니다.
네. 네.
자, 근데 이, 지금 가는 데는 더슨 앤 소여라는 회사에서 지은 플리우드 빌리지라는 단지거든요. 이천 년에 완성이 됐어요.
네.
캠핑카랑 그 modular home이라고 그러나요?
네.
거기에 이제 많이 있던 단지를 다 없애고 거기에 아파트랑 타운하우스를 짓는 곳인데, 여기는 이제 여기 단지들은 전부 이제 폴리곤에서 지은 타운하우스들이고요.
음. 네.
자, 이렇게 해서 프레이저 하이츠서부터 하우스부터 아, 그쪽 타운하우스 보고, 그다음에 플리우드 하우스랑 타운하우스까지 이제 저희가 설명을 드렸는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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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창권 <laughs> 사장님의 사셨던 집과 <laughs> 살았던 집, 사 가지고 있는 집을 또 저희가 본의 아니게 또 다 알게 되어서 너무 기쁜, 기쁘고요.
<laughs>
뭐 프레이, 프레이저 하이츠하고 플리드도 좋은 동네인 거는 뭐 워낙 알고 있었지만은 또 오늘 백창권 사장님이 또 더욱 자세하게 설명을 해줘서 좋은 동네, 앞으로 투자 가치도 높은 동네라는 걸 알게 됐던 것 같아요.
네네네. 예.
그래서 또 저희한테 연락 주시면은 모시고 가서 직접 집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예. 예, 그리고 저희가 이제 지난번에 신규 분양도 많이 찍지 않았습니까?
네.
그래서 저희는 그 신규 분양도 하고 resale도 하고 둘 다 다 이렇게 전천후로 다 할 수 있다라는 거 다시 한번 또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네. 네. 그쵸. 저희가 또 광고 유튜브 찍었던 타운 앤 센터.
네.
네, 이제 지금 곧 어, 미리 광고, 미리 광고.
아, 미리 광고인가요? 네. 미리, 미리 광고?
예, 그래서 지금 곧 이제 찍을 건데 오늘 아침에도 거기 세일즈 매니저하고 통화를 했었어요.
네. 아, 그러셨어요?
예, 해가지고 지금 제일 먼저 피씨 센터가 준비되는 대로 우리 촬영팀과 우리 먼저 찍게 해주겠다고 컨펌을 받아서 지금 기다리고 있는 중이니까 그것도 coming soon 기다려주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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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네요. 장시간 동안 저희 말씀을 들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고요.
네.
저희는 또 타운앤 센터에서 새로운 모습으로 또 좋은 정보를 가지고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어, 오늘 장시간 감사합니다. 네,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
세 배 강력한
부동산 서비스.
팀 하우스.